오디션은 어도비의 오디오 전문 편집 프로그램인데 반해서 사운드 싱크 기능이 없습니다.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운드 싱크 기능이 있죠. 영상에 맞춰서 타임라인, 마크를 설정하고 마크 설정 위치로 이제 사운드를 서로 동기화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오디션은 편집 프로그램임에도 불구하고 사운드를 싱크를 맞추는 기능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사운드 싱크를 맞출 때 수작업이긴 하지만은 이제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싱크를 맞추는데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샘플 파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샷건 마이크 두 개를 통해서 각각 녹음을 한 파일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모노로 녹음이 됐기 때문에 스테레오로 바꾸기 위해서는 뭐 그 오디션에서는 이 멀티 채널을 이용해서 편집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렇게 하고 싱크를 맞추는 경우도 있죠. multitrack을 통해서 싱크를 맞추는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저는 이 multitrack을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주로 편집창에서 바로 다 작업을 하는데요. 작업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채널이 모노기 때문에 스테레오로 변경을 합니다. Edit에서 이제 샘플 타입을 변환시키는데요. 스테레오로 하고 소스는 삼십 비트니까 삼십이 비트로 설정을 하고 오케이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어, 좌우가 복제됐습니다. 뭐 이 상태에서 재생을 하면 뭐 스테레오긴 하지만 사실 모노랑 모노와 별 차이가 없죠. 좌우가 똑같으니까요. 여기에 오른쪽 이제 녹음 사운드 소스를 복사를 하고요. 스테레오로 변경된 이 채널의 왼쪽을 잠그고 오른쪽을 붙여넣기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스테레오가 됐겠죠. 그런데 문제는 싱크가 어긋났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미세하긴 하지만은 이 싱크가 어긋났어요. 제가 여기에서는 이제 어, 박수하고 아아라는 소리를 넣었는데요. 들어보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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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렇게 하울링이 발생하죠. 싱크가 어긋났기 때문입니다. 이 어긋난 싱크를 맞추는 방법은 음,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일단 시간을 확인합니다. 저는 늘 여기 이렇게 타임 패널을 오픈해 놓고 있는데요. 이 초 삼팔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어, 지금은 오른쪽 기준으로 싱크를 맞출 거예요. 오른쪽이 이 초 삼팔이에 위치해 있는데 반해서 왼쪽 채널은 타임라인에 이 초 삼육이에 머물러 있네요. 대략. 그러면 차이가 영 점 영이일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제 반대로 오른쪽을 잠그고요. 왼쪽을 잘라, 전체를 잘라냅니다. 그리고 타임라인에서 이렇게 영 점 영이일만큼 타임라인을 앞으로 당겨 놓고 그리고 컨트롤 V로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럼 싱크를 볼까요? 네, 잘 맞았죠? 그러면 오른쪽도 켜고 재생해 보면은
아,
아, 아. 네, 앞서서 발생했던 하울링이 이제 사라졌죠. 싱크가 맞기 때문에 좌우 싱크가 잘 맞았습니다.